예, 홈클입니다. 오늘은 이 현관에 대리석 시공할 때 초보자분들이 조심해야 될 걸 알려드릴게요. 우선은 저는 오늘 이게 끌질이, 이게 백시멘트가 잘 벗겨져서 끌질 하는데 시공 들어가기 전에 살짝 긁어서 만약에 끌질이 안 되면 바로 그라인더 사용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왜 그러냐면 끌질하다 미끄러져갖고 여기 기스 나잖아요. 대리석에 진짜 진하게 잘 보입니다. 그런 거 조심해야 되고요. 이렇게 보시면 대리석은 시공 당시에 벌써 이렇게 깨져 있거나, 여기 깨져 있죠? 여기 이빨이 다 나갔어요. 이빨이, 이빨이. 이거를 고객님한테 미리 설명을 안 하고 작업을 하고 나중에 고객님이 봤을 때 이빨을 왜 나갔냐 이런 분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초보자분들은 하실 때 이 꼼꼼히 뭐 줄눈 들어가기 전에 꼼꼼히 다 보시고 이빨 같은 거 깨져 있는 데가 다 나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하신 다음에 사진을 찍어 놓고 고객님한테 말씀하시고 작업을 들어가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이 벌써 이빨이 다 나갔죠? 꼼꼼히 보시면 다 알아요.